재직회 구제부 회원 스물다섯 명이 지난 이십일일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에 위치한 사회복지법인 신망애 복지재단에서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신망애 복지재단은 신망애 재활원과 참누리 요양원 등의 산하기관을 두고 있으며 장애인들의 인권 향상과 사회 복귀를 위한 중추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장애인들은 각자의 장애 유형에 따라 다양하면서도 전인적인 재활 프로그램과 서비스를 받으며 자립의 의지와 힘을 키우고 있습니다. 회원들은 이날 새롭게 맞춘 노란색 소망봉사단 조끼를 입고 신망애 복지재단 곳곳을 누비며 장애인들과 자연스럽게 친구가 됐습니다. 회원들은 재활을 위한 장애인 근로작업장에서 함께 땀을 흘렸습니다. 회원들에게는 잠깐의 수고였지만 장애인들에게는 며칠 동안 일해야 할 분량입니다. 또 다른 회원들은 재활원 식당의 주방에서 식재료 다듬기와 칼질로 봉사했습니다. 이곳 삼백여 명의 장애인들 가운데 칠십 퍼센트는 연고지가 없습니다. 지체장애, 자폐, 뇌병변 등의 장애를 겪는 이들에게 다가가 말벗이 돼주는 것만으로도 큰 기쁨과 힘을 줄 수 있었습니다. 햇살 가득한 야외로 함께 산책을 나선 장애인들은 그런 즐거움을 노래로 보답했습니다.
음, 여러 어, 처소에서 우리 가족들 생활관이라든가 직업재활, 또 주방 이곳저곳 구석구석 어, 가셔서 봉사해 주시는 걸 보면서 어, 친정엄마가 온 <laughs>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 가족들의 마음이 가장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들과의 정다운 만남은 회원들에게 오히려 더 큰 감사와 감동을 가져다 줬습니다.
같이 이제 운동도 하고 또 산책도 하고 그랬거든요. 어, 그분들 이렇게 마음을 같이 이렇게 나눌 수 있어가지고 함께 너무 감사했어요. 앞으로 또 기회가 있으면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올 거예요.
봉사가 끝나고 신망의 교회 예배당에 모인 구제부 회원들은 오늘의 나눔 활동을 돌아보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았습니다.
너무 이제 기쁘고 할 때마다 아, 정말 내가 하나를 했다 한 백 개는 얻고 가는 그런 기분이라고 그럴까요? 많이 동참해 주셔서 같이 저희들 봉사하는데 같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제부의 사랑 나눔은 오는 유월 셋째 주 월요일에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사랑의 손길과 말 한마디로 소외된 이웃에게 희망과 힘을 주는 구제부 사랑 나눔. 그 작은 나눔이 살아갈 큰 힘으로 또 천국의 소망으로 변화하는 기적의 체험에 더 많은 성도들이 동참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